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전동 손수레 오늘 쪼매난 거 하나 봅니다. 쪼매난 거 또 오늘 하나 봐야죠. 전동 손수레 T자로 돼서 타고 다닐 수 있고 조그마네요. 조그마고 카메라를 조금 빨리 돌린 것 같죠. 조금 빠르게 움직일 수도 있는 거 그런 것 같습니다. 방향을 반대로 돌려서 타는데 이 방향이 반대로 갈 때는 핸들을 역으로 이렇게 반대로 해줘야 돼요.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우측으로 돌리면 좌측, 좌측으로 돌리면 우측, 이런 식으로 반대로 생각해갖고 돌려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일단은 그렇고, 일단 좁은 내 창고 안에 비료 포대기를 싣고 이렇게 들어갈 때 좋습니다. 방향이 360도 돌고 의자를 반대로 제껴서 할 수도 있고, 전동 까뚜로 탈 수도 있고, 저걸 분리해서 칸막이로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오픈해서 탈 수도 있고, 다른 짐을 실을 때는 분리해야 되겠죠. 1단, 2단, 3단 기어 레버 있고, 앞으로 뒤로 안장 좌석을 해서 탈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핸들이 돌고 반대로 그냥 의자는 그냥 뽑아서 꼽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조그만 시장에서 이런 거를 타고 왔다 갔다 그러면서 시장 안에 물건을 날라야 된다. 좁잖아요, 시장 안에가. 근데 여기 이런 큰 차를 타고 왔다 갔다 그러면 불편하고, 그래서 한 비료 포대기 5개 실어서 납품하고 오고 그러면 좋죠. 이렇게 딱. 아니면 저 공구상가나 아니면 저런 유통상가들 있잖아요. 그럴 때 해도 되고, 마트 안에서도 이런 게 좋습니다. 마트 안에 물건 나를 때. 자, 이런 데 봅시다. 완전히 작아서 그렇게 막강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물건이 100kg, 200kg 나를 때는 하죠. 대형 마트에서 많이 사용한답니다. 대형마트 물류창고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인테리어 건축 이런 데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농사용으로 사용도 가능하지만, 그렇죠. 작으면서 이제 물건을 날라야 될 때 내가 구루마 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 밀면 힘들잖아요. 노예도 아니고, 현실판 노예도 아니고 요새 누가 이거 밀어 제끼면서 이걸 합니까? 전동 모다 달아서 배터리 달아서 밀어야죠. 자, 보면 잘 쓰는 것이 진리다. 핵심 셀링 포인트. 하중 배치 동력. 사용하기 쉽게 완화완화완화완 배치고, 하여튼 배치가 잘 돼가지고 이게 뽑을 수도 있고, 적재량. 근데 이제 아까 봤을 때 뒤쪽에 하나만 뽑힐 수도 있어요, 얘들. 그 다음에 앞과 뒤로 탄다. 앞대로 탈 수도 있고 뒤로도 앉아서 탈 수 있다. 그냥 허접해 보이지만 가성비가 좋은 그런 거고, 비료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에 다 휴지만 채워놨을 수도 있어요. 근데 500kg 500W 모다는 적재량 500kg, 800W 모다는 800kg, 1200W 모다는 1톤을 지원한답니다. 얘들 말은 구라고. 그래서 500W 모다는 250kg, 800W 모다는 400kg, 300km, 1200W 모다는 한 500km 이 정도 보시면 반대가리 날려버리고 보시면 적당하다. 항상 얘기하지만. 자, 공차일 때는 빠르고 안정이다. 공차일 때는 조금 빠르대요. 모다 500W짜리 보니까 작으면서 가성비 있게 100km, 200km 나르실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옵션을 좀 센 거를 넣으면 되겠죠. 한 1200W 옵션을 넣어가지고 좀 세게 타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도 좀 빠를 수도 있어요. 얘들이 어처구니 없이 이 변속 레버 있는 것도 1단, 2단, 3단이 있는데 요게 어처구니 없이 조금 빠를 때도 있어요. 근데 빠를 때는 살살 돌려 타십시오. 저단 놓고. 그럼 천천히 갑니다. 그 다음에 이게 변속을 저단 놓고 여기 1단, 2단, 3단 있으면 천천히 놓고 천천히 타면 됩니다. 아무튼 컨트롤러를 조금 낮은 걸 써서 전류를 제어하면 됩니다. 전진 후진, 중앙 제어 쓰레기, 이거 쓰레기 라이트. <laughs> 근데 그냥 전화 표시되니까 귀여우니까, 물에도 좀 잘 안 젖고 이러니까 이런 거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변속 레버 48V 12A, 20A. 저 같으면 20A 하죠. 얼마 안 하니까. 중국에서 배터리 올 때는 얼마 안 하니까. 60에서 1200W 정도. 저 같으면 이런 완성품 1000W 정도나 1200W 할 것 같아요. 굳이 뭐 몇 푼 아낀다고 그거 500W, 650W 할 수도 있지. 뭐 100km만 나를 때 같으면 650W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적재량 500에서 1톤 이라는데 굴한 것 같고 반 정도 낮춰서 보십시오. 헐, 이건 뭐지? 리프트를 거꾸로 달다. 와, 이 리프트가 올라가면 배송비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무게가 상당히 올라가 버립니다. 이게 무게가. 얘 같은 경우 뭐 한 100km다 그러면 이 리프트 올라가면 한 220kg 이래 돼버립니다. 배송비에서 한 30만원, 50만원 나올 거 뭐 60만원, 40만원, 70만원 이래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105에서 150kg 48V에 660V 맞춤형, 650W, 1500W 맞춤형. 제가 또 60V 쓰고 싶고 1500W 쓰고 싶지만 좀 과하다 싶으면 그냥 48V에 한 1000W나 800W 정도 하시면 안 되겠나 싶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진짜 뭐 100km, 200km만 나갈 건데 굳이 센 거 필요 없어 이러면 이렇게 해도 되고. 리프트가 있는 게 있네요. 이 리프트 있는 게 보통 이렇게 뭐 갖고 가서 이동해서 테이블에 올려야 될 때 이 레벨에 맞춰서 싹 밀어넣고 뺄 때, 그럴 때는 허리가 덜 아프니까. 그리고 요런데 이제 딱 리프트가 조금 올라가져 있으면 선적하기 좋잖아요. 이렇게 사람이 바닥에 걸어 올려서 넣는 것보다 올려놓고 짝짝짝 하는 게. 근데 리프트 있으면 조금 위험하죠. 위험해요. 이게 살짝 위험한 것보다는 잘 쓰면 안 위험한데 그냥 마음대로 쓰면 위험하다. 건축하고 인테리어 공사판에서, 아, 이게 뭐죠? 이제 winding 쇠근 철 winding 작업할 때 winding 맞습니까? 이거 목수 작업이냐? 이거 목수가 이거 뭐라 바닥 할 때 이 작업.
공구리 칠 때, 바닥 공사할 때 갖고 이렇게 막 실어버리면 터집니다. 근데 이제 적당하게 실어야 되죠. 공사판에서 자재를 <laughs> 나를 때, 인테리어 할 때 날라야 되는데 이 공사판에 거를 때려놔놨네. 농자재 나를 때, 야, 농업에서 창고에 내 농장 창고가 있어요. 농장 창고에 비료 포대기가 막 쌓여져 있어요. 막 쌓여있어요. 안에 근데 경기 싣고 가고 잘잘잘잘잘 거리면서 들고 와도 되는데 경기 시동 걸기도 귀찮고 그냥 간단하게 좀 몇 개 날라가지고 이웃집에 잠깐 갖다 주고 오고 싶어. 배달해주고 싶어. 일단 이런 게 최고죠. 그리고 요런 이 양식용 사료를 공급할 때 갖고 가서 올려요. 올려서 부어 여기서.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이게는 지금 리프트 돼 있는 거고 리프트 없는 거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창고에 왔을 때 이런 내 공장에나 내 물류 창고에서 자재를 왔다 갔다 그러면서 퍼서 날라서 배송을 해야 될 때 카트 이제 마트에서 이렇게 물류차가 왔어요. 내가 해당되는 내가 마트에서 입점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해당 차가 뒤쪽 주차 공간에다 왔어요. 그럼 오면 얘를 실어 나가서 받아서 창고까지 들어온 거죠. 작으니까 가능한 거죠. 이게 미니틱 하니까. 자, 그 다음에 뭐 모다고 16기어, 그 다음에 앞바퀴 허접하지만 중국발이 T자 바퀴 이렇게 돼서 오고, 그 다음에 너무 무리하게 실는 거는 다 고장 납니다. 일단은 바퀴 이런 건 다 구할 수 있고요. 구할 수 있고, 모다도 구할 수 있고, 얘도 구할 수 있고, 그죠? 헤드라이트 높고 낮은 기어 구할 수 있고, 이거 저석 중석 우리 사이트에 다 있죠. 이건 뭐 이렇게 다 필요 없고, 페달 필요 없고, 왼쪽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이번에는 요거였다. 요거는 이동하면서 계단 또 달린 것도 있네요. 계단 달아서. 계단 달린 거 없지 뭐. 내가 여기서 계단 달면 되는 거니까. 그죠? 내가 여기서 뭐 픽스로 계단 달아서 여기 볼트 구멍 4개 내서 계단 하나 만들어서, 그죠? 내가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계단으로 타고 필요 없을 때 뜯어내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응용해서 쓸 수도 있는 거죠. 그죠? 비료 포대기 나를 수도 있고, 리프트 일단은 1m 되는 것도 있고, 1m, 2m 되는 것도 있고 그러네요. 자, 1번 옵션 로드 플레이 해가지고 48V 12A짜리, 그 다음에 모다 650W짜리, 모다 600W, 800W, 1000W, 1200W 이랬습니다. 모다 사양이 좀 약하지만 패스. 650W 배터리 조금 이제 조금 한두 시간 쓸 거 그렇게 되고, 모다 600W. 그 다음에 3번입니다. 500W. 여기서 모다 좀 올렸고, 그리고 모다 좀 올렸고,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 보시게 되면 650W, 그 다음에 12A 이렇게 돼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500W, 800W, 500W가 500kg. 제가 이 그림 그린다고 정신이 없어. <laughs> 이렇게 할게요. 650W, 48V 12A. 배터리는 12짜리가 있고 20짜리가 있고 32짜리가 있어요. 보통 근데 20짜리를 많이 쓰고 가성비로는 12가 많이 쓰고요. 그렇습니다. 짧게 쓸 것 같으면 12. 아, 나 좀 배터리 좀 후달린 거 조금 불안한데 그러면 20. 아, 나 좀 많이 쓰고 싶어. 그냥 중국 거 올 때 좀 32A 했는데 지금 12하고 22 대부분 max 겁니다. 12짜리로 많이 넣어놨네요. 짧게 써라 이거죠. 배터리는 나중에 국내에서 또 바꿔야 되니까. 800W. 모다가 6번이 800W네. 600이 800W로 업그레이드. 그다음 7번이 800W. 그죠? 7번이 800W. 그죠? 그 다음에 800W. 그 다음 8번이 옵션이 다양하게 있어요. 다양하게 있고 요거 길이도 맞춰서 가능하지만 조금 추가 요금이 더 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80cm, 120 일반 정도, 100에 60cm 정도. 이렇게 사이즈 보시고 그 다음 것도 있어요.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는 똑같은 건데 보시게 되면 얘도 똑같은 설명이죠. 똑같은 설명을 해놓고 옵션에서 좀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얘도 2번이거든요. 얘는 1번, 2번, 3번, 4번, 5번. 여기 이제 배터리가 20A로 업그레이드 됐고 1000W입니다. 1200W 업그레이드. 토크가 이제 센 형으로, 배터리도 세고 그 다음에 적재 용량도 세고 이런 거. 그 다음에 1200W. 적재 용량은 요거에서 반 잘라서 보시라고 그랬죠. 500W 정도. 그 다음에 또 내려가면 7번 옵션, 이쪽에 7번 옵션은 1200W에 이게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높은 거예요. 같은 가격이라도 여기서 이제 아까 제 거는 좀 허접했고 얘는 이제 물건이 보다도 힘 세게 배터리도 많이 넣었으니까 힘을 올려 놓은 거고요. 8번, 아, 리프트 나왔네요. 드디어 리프트, 로딩 리프트 X에다가 그 다음에 T 핸들에다가, 근데 와, 요게 근데 모다에서 페이크가 있다. 650W. 모다 페이크 이건 아니다. 살짝 들어 올리는데 모다 800, 모다 1000 들어가야지. 모다 800, 800까지는 괜찮겠다. 800. 근데 이게 리프트까지 하려면 배터리가 좀 더 커야 되거든요. 아, 근데 좀 못내 아쉬운 거는 그냥 짧게 쓰실 분들한테는 괜찮겠지만 모다 800W 넣고 요거 넣고 나중에 배터리는 조금 더 큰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120에 80 맞춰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왜 리프팅을 하게 되면 배터리 소모가 좀 크기 때문에 배터리 좀 더 큰 걸 넣어주고 가격이 좀 올라가더라도, 근데 가격이 너무 올라가는가 봐. 크기 120에 70, 5다 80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프트는 내가 이런 거지. 리프트 높이가 있잖아요. 1m. 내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거면 돼. 이거면 되고 나 한 200km 정도 날라야 돼. 200km. 그 다음에 리프트가 1m 정도 왔다 갔다 가라면 되고, 사용시간은 뭐 한두 시간 정도면 될 거야. 뭐 12A 하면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볼 수도 있는 거니까 약하게 쓰면. 그죠? 원래 12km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12km 정도, 10km, 9km 정도 이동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공차 때 그 정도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1번하고 2번, 1번 페이지에서 약한 것들이 이제 베이스가 있었다면 2번 페이지에서는 이제 강한 것들 위주로 가서 배터리 많이 넣고 그 대신 가격이 이제 훅 올라가고, 이제 약간 밑에 거는 이제 싼마이에다가 가성비로 쓸 거. 근데 나 이 정도면 돼 이럴 정도면 거기서 이제 <laughs> 적당한 그 가격에 맞게 이제 사시면 될 것 같고요. 당진아재 전동 운반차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거나, 그죠? 당진아재 전동 운반차라고 네이버 검색하시거나 www.전동킥보드부품.com에 오셔가지고 하나 보여드리면 www.전동킥보드부품.com에 오셔가지고 저희 사이트 오셔가지고 여기 보면 전동, 죄송해요. 저희 사이트 오셔가지고 여기 저 노인 전동 운반차 노인차 있잖아요. 여기서 눌러보시면 많은 전동 손수레하고 구루마들이 많이 나오니까 보시고 구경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